안녕하세요. 영어와 함께하는 일본어 서진각입니다. 오늘은 십구 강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십구 강 제목은 전쟁이 일어나면, 이런 좀 끔찍한 상황이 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죠? 어쨌든 이 제목이 전쟁이 일어나면입니다. 자, 전쟁은 음, 戦争라고 있습니다. 戦争. 그럼 戦争가起きたら, 어, 起きる가 일어나다, 발생하다 이런 뜻이죠. 起きる, 이게 일어날 기, 기자죠. 기자. 戦争が起きたら 하면은 전쟁이 일어나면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단어 war입니다. War. 이게 전쟁이죠. W A R. 그래서 war 하는 게 음, 전쟁. 저 전쟁을 戦争라고 있습니다. 戦争, 戦争. 싸움 전자에다가 다툴 쟁자. 戦争, 전쟁. 자, 예문을 보겠습니다. World War Two broke out in nineteen thirty-nine. World War Two broke out in nineteen thirty-nine. 이 차 세계대전을, 그죠? World War Two 이렇게 하기도 하고, 음, 또 이렇게도 쓸 수 있습니다. The Second, Second를 여기다가 먼저 쓰고, 그죠? Second World War. 자, 이렇게 할 수도 있고 World War Two 이렇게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럼 이 차 세계대전은 천구백삼십구 년에 일어났다, 뭐 발생했다. 자, 일본어로 읽어보면은 第二次タイ,第二次世界大戦は千九百三十九年に起こった. 그럼 제이 차 세계대전은 世界大戦, 세계대전은 천구백삼십구 년, 천구백삼십구 년에 起こった, 일어났다. 起こる가 원형이죠. 起こる, 일어나다, 발생하다. 그래서 이 차 대전은 이렇게 두 가지로 읽을 수 있다는 것 기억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 her son was killed in the war. Her son was killed in the war. 그럼 그녀의 아들은 전쟁에서 죽었다는 뜻이죠. 그녀의 아들은 전쟁에서 죽었다. 그럼 彼女の息子は戦争で亡くなった. 彼女の息子は, 이 息子 하는 게 아들입니다. 아들은 戦争で亡くなった. 亡くなる가 원형이죠. 亡くなる,亡くなる. 어, 돌아가시다 하는 뜻입니다. 돌아가시다.
음, 죽다는 우리가 요 뒤에 이제 다시 나오겠지만, 그죠? Die, 일반적인 말이 die죠. 이건 죽다는 뜻이고, 이제 亡くなる 하는 거는 돌아가시다. 우리말로도 그죠? 돌아가시다 하는 말이죠. 예, 영어로는 보통 pass away라 그럽니다. pass away. 돌아가시다 하는 거. 그 다음 일반적인 말은 die. 그래서 彼女の息子は戦争で亡くなった. 전쟁에서 돌아가셨다. 자, 그 다음 단어는 soldier입니다. soldier. soldier. S O L D I E R. soldier 하는 게 군인, 병사. 즉 군인을 군진이라 했습니다. 군진, 군진. 그 다음 병사는 兵士, 兵士. 병사, 兵士. My younger brother hopes to be a soldier. My younger brother hopes to be a soldier. 그럼 내 남동생이죠. 내보다 나이 어린 동생. 나, 내 남동생은 hopes to be a soldier. 군인이 되고 싶어한다. 군인이 되기를 희망한다. 그럼 弟は, 弟가 남동생입니다. 남동생. 弟は軍人になりたがっている。弟は軍人になりたがっている. 군인이 되고 싶어 하고 있다. 군인이 되고 싶어 한다. 자, になる, 그죠? になる 하는 건 뭐뭐가 되다는 뜻인데요. 그럼 軍人になる 하면은 군인이 되다는 뜻이죠. 그 다음에 이제 たがる 하는 말이 보이는데요. 따, たがる. 어, 만약에 다, 남동생 말고 내가, 그죠? 내가 군인이 되고 싶다 이렇게 하면은 私は軍人になりたい, たい를 씁니다. 일 인칭이 주어라면은, 그죠? たい를 쓰는데 지금 여기서는 my younger brother 삼 인칭이죠. 삼 인칭이 그렇게 되고 싶어 한다 할 때는 たがる를 씁니다. たがる. 그래서 진행형처럼 たがっている. 뭐뭐가 되고 싶어 한다. 남동생은 군인이 되, 되고 싶어 한다. 弟は軍人になりたがっている. 그 다음 he was a great soldier. He was a great soldier. 그는 위대한 군인이었다. 그럼 彼は偉大な兵士だった。彼は偉大な兵士だった。 그는 위대한 병사였다.
병사라는 말도 많이 쓰죠, 그죠? 음, 그 군인, 뭐 병사. 그 다음 unknown soldiers, unknown soldiers, 알려지지 않은 병사, 뭐 군인 이런 얘기인데요. 알려지지 않은 병사. 그래서 우리말로는 무명용사, 무메이 센시, 무메이 센시, 무명전사라고 해놨습니다. 무메이 센시, 무명용사. 자, 그 다음 단어는 captain입니다. Captain, captain. 이건 우두머리, 장, 또 배, 배의 선장, 또 육군의 대위 이런 뜻을 갖고 있습니다. 저 우두머리 장이 음, 무슨 무슨 장 할 때 쪼, 쪼라고 읽습니다. 그 다음 지도자는 시도샤, 시도샤. 그 다음 일본식 발음은 캬푸텐, 캬푸텐. 음, captain 이렇게 발음 못하니까 캬푸텐, 캬푸텐 이렇게 놨습니다. 저 예문을 보시면은 Robin Hood, Robin Hood was captain of his band. Robin Hood was captain of his band. 로빈 후드는 그의 일당의 우두머리였다. 장이었다 이거죠. 이런 때 밴드는 음, 어떤 무리, 일당 이런 뜻입니다. 그럼 로빈 후드와 로빈 후드와 彼の連中連中の頭だった. 連中라고 번역이 됐네요. 連中 하는 게 일당입니다. 그럼 로빈 후드는 거의 그 일당, 거의 한패, 뭐 한패 일당의 우두머리였다. 頭, 이게 머리 두자인데요, 그죠? 머리 두자는 보통 이 우리가 보통 머리를 할 때는 아따마라 그래요, 그죠? 아따마. 근데 요 가시라라는 말은 우두머리, 뭐 속칭 우리가 하는 말은 그 대가리, 대가리라는 말을 하죠, 그죠? 어떤 집단의 가장 핵심이 되는 인물, 음, 그걸 가시라라 그럽니다. 가시라. 그 다음 두 번째 뜻은 이게 선장, 또 비행기의 기장 이런 뜻도 있어요. 船長,船長, 이거는 이제 선장이고, 비행기의 기장은 機長,機長. 우리 파일럿이라 그러죠, 그죠? 파일럿.
자, 예문을 보시면은 The captain sent out an S O S. The captain sent out an S O S. 에스오에스는 그 우리 좀 급하게 도와달라는 그런 신호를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captain 선장이 에스오에스를 보냈다. 船長は 에스오에스を発信した. 船長は 선장은 에스오에스を発信した. 에스오에스를 발신했다. 이 에스오에스는 그저 이 설이 여러 가지 있어요. 배, 배를 구해달라 해가지고 어, save our our ship, 우리 배를 구해달라 뭐 이렇게 하는데 이게 정확한 설은 아닙니다. 어쨌든 에스오에스에는 에스오에스는 여러 가지 설이 있으니까 이런 것도 유튜브 같은 데서 구글에서 찾아보셔도 돼요. 음, 에스오에스 그 아바 아바의 노래 그죠? 아바의 노래 중에 보면 에스오에스라고 있죠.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 세 번째 뜻은 육군의 대위라는 뜻도 있어요. 자, 육군을 陸軍이라 그럽니다. 陸軍, 陸軍. 대위, 大尉, 大尉, 계급이죠. 대위. 그 다음 the captain showed remarkable courage. 그럼 그 대위는 아주 놀랄만한 용기를 보여주었다. 그 대위는 음, 놀랄만한 용기를 보여주었습니다. その大尉は素晴らしい勇気を見せた. その大尉は 그 대위는 素晴らしい 아주 멋진 훌륭한 勇気を見せた 용기를 보였다. 저 용기를 이렇게 씁니다. 용기. 에, 이게 날렐 용, 기운기 이런 거죠. 勇気 예, 용기. 영어로는 courage, courage, 용기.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 단어는 uniform입니다. Uniform. Uni하고 form을 합친 말이에요. Uni는 하나고 form은 어떤 형태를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유니폼 하면은 보통 제복, 제복이라고 보통 번역합니다. 制服, 制服, 제복. 그 다음에 ユニホーム, 일본식 발음 ユニホーム. Soldiers, policemen, and nurses wear uniforms. Soldiers, policemen, and nurses wear uniforms. 그럼 군인, 경찰관, 또 간호사들은 제복을 입는다.
군인, 경찰관, 간호사들은 제복을 입습니다. 지금 여기 소방관들은 안 보이는데, 그죠? 소방관들도 제복을 입죠. 어, 소방관은 그 불하고 싸우는 사람이라 해가지고 fire fighter라 씁니다. Fire fighter. 이렇게 쓰면은 소방관입니다. 저 일본어 예문, 음, 軍人、警官、看護婦は制服を着る. 軍人、警官、看護婦は制服を着る. 군인, 경관, 또 간호부, 간호사들은 제복을 입습니다. 지금 이 간호사가 음, 看護婦 하는 거는 여자일 때 얘기하는 거예요. 남자일 때는 그 스승사자를 쓴다 그랬죠. 예, 看護師라 읽습니다. 看護師. 예, 간호사, 예, 간호사 같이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즉, 그 다음 단어는 march입니다. March, march. 예, 행진하다, 행진, 행진곡. 요 앞에 M자, 그죠? M자가 음, 대문자 같으면은 그 삼월을 가리키는 거죠. 삼월. 여기서는 소문자입니다. March하는 거는 행진하다. 저 행진을 行進,行進する 행진하다. 進む 나아가다. 이게 나아갈 진짜죠. 즉 행진은 行進,行進. 그 다음 행진곡은 行進曲,行進曲, 행진곡. They marched through the streets. They marched through the streets. 그들은 거리를 행진했다. 彼らは通りを行進した.彼らは通り, 通り 하는 게 거리예요. 거리를 행진했다. 行進した. 그 다음 a long march made him tired. A long march made him tired. 그럼 긴 행군, 오랜 행군이 그를 지치게 했다. 피곤하게 했다. 長い行軍,長い行軍,行軍は彼を疲れさせた.長い行軍, 긴 행군이 그를 疲れさせた, 지치게 했다. 疲れる가 원형이었죠. 그죠? 疲れる, 疲れる. 여기 피곤할 피자입니다. 피곤할 피자. 그럼 疲れさせる 하니까 지치게 했다. 피곤하게 했다.
행군이 나와가지고 그죠? 가, 뭐를 강행군 한다 그러죠. 그죠? 강, 강자 붙여가지고 강행군 하면은 쿄, 쿄, 코군 하면 됩니다. 쿄, 코군 하면은 강행군. 그 다음에 a wedding march 하는 거는 결혼행진곡이죠. A wedding march. 結婚, 結婚行進曲. 結婚行進曲. 결혼행진곡. 결혼행진곡은 되게 유명한 게 두 가지 있어요. 그 멘델스존, 멘델스존이 만든 결혼행진곡이고요. 또 하나는 바그너, 바그너가 작곡한 게 또 있습니다. 아마 들어보시면 금방 알 수, 알 수 있습니다. 저 전반부는 여기까지고요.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십시오.